안녕하세요, 지보배입니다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게 풀 캠으로 찾아뵙게 되는 게 굉장히 어색하죠? 저도 사실 유튜브에 이렇게 풀 캠 올라간 적이 한 번도 없고, 물론 트위치도 한 번도 없어요. 트위치 생방송할 때 이렇게 풀 캠을 한 적이 제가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어색하긴 하지만, 이제 제가 두 가지 부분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녹화를 했습니다. 첫 번째로는 구독자 1000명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여러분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빠르게 구독자 1000명을 찍게 될 줄 몰랐는데 여러분들이 구독을 너무 잘 이렇게 클릭 너무 좋았어요, 여러분들. 자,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이제 구독 안 누르신 분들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이제 제가 앞으로 어떻게 영상을 올릴지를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들. 일단은 하루에 한 개씩 기본으로 올라갈 거예요. 그 영상은 무조건 편집한 영상일 겁니다. 자막도 다 제가 직접 다는 거예요. 물론 편집은 편집자님이 하시지만 자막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방송 끝나고 다 쓰기 때문에 제가 하게 되는 판단들 아니면 이런 게임의 핵심 다 올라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엄청 큰 도움이 될 거거든요. 네, 다들 보시고 실력 확장하시길 빕니다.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더 실력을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를 제가 생각해 보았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해 본 결과 이제 매주 토요일에 풀영상이 한 개씩 올라갈 거예요. 제가 뭐 방송 하루 했던 날들 중 풀영상이 한 개씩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 유튜브를 보면서 배운 걸 토대로 이제 비교를 하실 수 있게 풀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. 사실 유튜브 그냥 영상을 보고 바로 게임을 하신다고 해서 막 그런 똑같은 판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풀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이었다면 어떻게 판단을 했을지, 근데 지보배는 이렇게 판단을 하는구나, 나도 다음부터는 저렇게 해야지, 나랑 지보배랑 판단이 똑같네, 나 지금 잘하고 있구나 라는 걸 이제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풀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이 비교하시면은 굉장히 실력 향상에 크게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제 그리고 또 토요일에 올리는 이유가 토요일이 그나마 토요일, 일요일 끼기 때문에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이제 주말에 올리기로 결정을 했고, 다들 이제 보시면은 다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댓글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다 달아주시면은 제가 다 답변 드릴 테니까 다 달아주세요, 여러분들. 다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까지 유튜브 앞으로 어떻게 올릴지를 다 얘기한 것 같고, 자, 구독해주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더 좋은 영상으로 꼭 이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.